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오일부터 방영을 시작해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까지 방영한 작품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마지막 울트라 시리즈이자 T, D, G 삼연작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작품으로 뛰어난 스토리와 액션, 연출, 캐릭터성으로 전전작인 티가에 이어 성훈상 후보로도 거론되었지만 동일 시리즈물이 이 년 안에 연속으로 수상하는 것은 규정 위반이었기에 아쉽게도 수상이 무산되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는 종말론이 유행하고 있었는데 이 때문인지 가이아의 주제도 당시 유행하던 환경 문제와 종말론 등을 다루고 있으며 환경 파괴 이야기를 다루기 때문에 괴수도 지구의 생물이지만 근원적 파멸초래체에 의해 흉포화되었다는 설정으로 단순히 괴수를 인류를 위협하는 적으로 보지 않고 있다. 종말론을 소재라 하고 있지만 주요 시청층은 어린아이들이기에 밝은 미래를 시사하고 싶다는 취지로 만들기 위해 어둡거나 반과학적인 내용은 최대한 배제하고 정신적으로 밝고 건강한 주인공 타카야마 가무를 통해 과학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때문에 종말론이 소재란 얘기만 듣고 찾아온 사람들한테 신세기 에반게리온 같은 작품이 절대 아니라며 주의를 줬다고.
Nope.
이전 작들과 가이아의 차이점이라면 티가와 다이나가 옴니버스식 작품이었다면 가이아는 떡밥과 내용이 이어지는 대하 드라마성 작품이란 것으로 이전 작들이 길어도 두 편 정도 스토리가 이어졌다면 가이아는 이십삼부터 이십육 화까지 하나의 이야기를 네 편으로 나눠 전개하는데 그렇게 해서 끝난 스토리를 다음 화에서 다시 시작되게 만드는 등 사실상 주제 하나로 다섯 편을 잡아먹는 어마어마한 전개를 보여준다. 주인공인 타카야마 가무부터가 천재 집단 알키미스타즈의 일원으로 매화 괴수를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공략하는 전개를 보여주며 중간중간 웜홀, 반물질 등의 과학적 요소가 등장해 리얼리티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다. 이 때문에 초반에는 울트라맨의 힘보다는 머리를 써서 적을 분석해 공략하는 식으로 연출되는데 사실 이런 리얼리즘 스타일은 헤이세이 가메라부터 가면라이더 쿠우가까지 이어지는 당시 특촬물의 특징이었다고 한다. 가이아의 방위조직 시그는 현재까지도 역대 울트라 시리즈의 방위조직 중 가장 큰 규모의 조직으로 일반적으로 총사령관과 주인공 및 기타 대원을 포함해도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정도지만 시그는 주인공과 오퍼레이션 크루 및 전투 부대까지 포함하면 총 열여덟 명이라는 역대급 규모의 인원이 등장하는데 그럼에도 모든 팀원 한 명 한 명이 개성있게 표현되어 다양한 인간 군상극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이아라는 작품의 큰 매력이다. 타카야마 가무는 기존의 전투원이었던 주인공들과 달리 과학자 포지션으로 시그의 전투기 파이터에 탑재된 리펄서 리프트를 설계하였으며 변신기 에스플렌더 역시 직접 개발하였다. 이러한 천재적인 두뇌 덕분에 지금까지 일부러 괴수에게 당해 울트라맨이 구해줬다는 식으로 변신을 했던 기존의 주인공들과 달리 자신이 타고 다니는 파이터 이엑스의 인공지능 자동 조종 시스템 파루를 탑재하여 가이아로 변신해도 자신이 직접 조종하는 것처럼 연출해 알리바이를 만드는 치밀함을 보여준다.
하지만 천재적인 두뇌와는 반대로 신체 능력은 완전 꽝인데 가무가 약한 것인지 아님 가이아가 원래 약한 것인지 작중 초반에는 동네북 마냥 괴수한테 얻어터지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데 오죽하면 브이원 시절에는 전적이 좋지 않은 아굴보다 더 털렸으니. 그래도 아굴의 빛을 받아들여 브이투로 버전업을 하고 가무도 체력 단련을 하며 브이원 시절보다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며 가이아 슈프림 버전이 되면 거의 진 적이 없을 정도로 강력해진다. 울트라맨 가이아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울트라 시리즈 최초이자 최후의 지구 태생 울트라맨으로 다른 울트라맨들은 엠 칠십팔 성운이나 엘 칠십칠 행성 출신이며 티가 또한 초고대 문명을 수호하던 다른 성운 출신이고 다이나는 아스카의 아버지인 카즈마가 우주의 존재인 빛의 힘으로 진화한 것이기에 순수 지구 태생이라 보기에는 힘들다고. 심지어 뉴 제너레이션 멤버들이 등장한 이후에도 순수 지구 태생 울트라맨은 가이아와 아굴이 유일한데 긴가, 빅토리, 엑스, 제트는 출신지 불명의 타이가는 엠 칠십팔, 오브와 루브는 오 피프티 출신, 트리거도 사실상 출신지 불명의 환생체인 캥고도 화성 출신이고 데커는 힘의 기원이 우주에서 왔고 지드 또한 힘의 출처가 빛의 나라에 가까워 애매한 편이다. 티가와 마찬가지로 가이아 또한 컬러 타이머 역할을 하는 라이프 게이지가 있어 활동 제한 시간이 없지만 에너지가 떨어지거나 큰 데미지를 입으면 컬러 타이머처럼 전멸하기 시작하는데 가이아는 특이하게도 에너지가 떨어진 상태에서 변신이 해제되어도 울트라맨으로 재변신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다른 울트라맨들의 경우에는 에너지가 떨어져 변신이 해제되면 제한 시간이 지난 후에야 다시 변신할 수 있지만 가이아는 조금이라도 에너지가 남아있으면 다시 변신할 수 있다. 가이아 이외에도 변신을 해제하고 다시 변신을 했던 울트라맨은 긴가와 빅토리가 있지만 이 둘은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로 변신과 해제를 반복하였기에 에너지가 부족한데도 재변신의 한 사례는 사실상 가이아가 유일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특백 본인이 쇼와 울트라 시리즈를 전부 정주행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니 이런 부분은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자. 가이아 또한 티가와 다이나처럼 폼 체인지를 할 수 있지만 상황에 맞춰 변신하는 폼 체인지가 아닌 이전보다 강해지는 파워업 형태의 폼 체인지로 아굴의 빛을 받아 파워업한 버전투와 자신과 아굴의 빛의 힘을 최대로 개방한 슈프림 버전으로 변신할 수 있으며 버전업한 가이아 슈프림 버전은 작중에서 거의 진 적이 없을 정도로 강력해서 적한테 고전해도 슈프림 버전으로 버전업하면 무조건 이기기에 울트라맨 가이아의 킹폼이라고 할 수 있다. 압도적인 강력함을 묘사하기 위해 적을 짐짝 다루듯 내던지는 공격을 많이 하는데 이 때문에 일본에선 매치기 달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으며 이에 대표적인 희생양이 아홉 번의 매치기를 당한 금속 생명체 미모스인데 당시 미모스의 슈트액터 미야케 토시오는 아홉 번을 던져지며 입은 전신 타박상의 고통으로 처절하게 몸부림을 쳤는데 그걸 본 감독이
이야, 저 친구 연기 잘하네.
하고 방치했다는 비화가 있으며 미모스가 소멸할 때의 발작은 사실 배우가 고통을 호소했던 것이라고.
후지미야 히로야가 지구의 의지와 접촉하고 그 힘을 받아 변신할 수 있게 된 울트라맨 아굴은 가이아와 마찬가지로 활동 제한 시간이 없으며 동일하게 라이프 게이지를 가지고 있다. 바다가 지구의 칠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아굴은 비행속도와 점프력을 제외한 모든 스펙이 가이아 브이원보다 높은 데다 아굴의 체중이 사천 톤이 더 높다는 걸 생각하면 사실상 스펙 전체가 가이아를 웃도는 거나 다름없다. 가이아의 퀀텀 스트림과 아굴의 리퀴데이터는 동등한 위력을 가졌지만 리퀴데이터는 퀀텀 스트림과 달리 상성을 가지고 있고 기술의 개수가 가이아보다 한 개 더 많이 가지고 있어 초반 가이아는 매번 아굴에게 밀리는 묘사가 나온다. 지구의 대부분을 차지한 바다의 정령이기 때문에 가이아가 아굴의 빛을 받아들여 브이투로 강해진 반면 아굴은 힘을 되찾은 것만으로도 브이투로 각성했는데 아굴 버전투가 첫 등장할 때 모세의 기적처럼 바다가 갈라지며 아굴이 등장하는 장면은 아굴의 전용 BGM과 어우러져 울트라 시리즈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다. 아굴은 울트라 시리즈 최초로 기본 모습이 푸른색인 울트라맨으로 티가의 스카이 타입과 다이나의 미라클 타입처럼 푸른색으로 변할 수 있는 울트라맨은 있었지만 기본 컬러부터가 푸른색인 울트라맨은 아굴이 최초가 맞으나 울트라 형제 세계관에선 울트라맨 히카리가 최초로 지구에 방문한 푸른 몸의 울트라맨이라고 한다. 방영 당시에는 주역인 울트라맨 가이아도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는데 초기 기획에는 삼 인의 울트라맨이 같이 싸울 예정이었지만 아굴의 인기가 상상 이상으로 높아져서
야, 아굴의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럼 아굴의 비중을 대폭 늘리죠.
하고 삼 호 울트라맨의 등장을 취소하고 아굴에게 비중을 몰아줬는데 이로 인해 가이아의 스토리 전개가 바뀌었을 정도다. 앞서 말했듯 울트라맨 가이아의 초기 기획은 육, 해, 공, 세 명의 울트라맨이 함께 싸우는 것이었지만 아굴의 상상을 초월한 인기 때문에 하늘의 빛의 거인이란 설정은 폐기되었다. 변신이 끝나면 하늘에서부터 사뿐히 착륙하는 여타 울트라맨들과 달리 변신 직후 공중에서 천천히 하강하다가 땅이 흔들리면서 흙먼지가 사방으로 튀며 착륙하는 강렬한 연출로 등장하는 가이아와 아굴의 착지 장면은 사실 울트라맨 다이나 삼십팔 화에서 지스의 아키오 감독이 시도한 연출이 좋은 반응을 얻어 울트라맨 가이아에서 기본 연출로 채용된 것으로 당시에는 착지 지점 나무판 밑에 설치한 폭약을 터트리는 방식으로 촬영하여 두 거인의 육중함과 박진감을 제대로 보여주었지만 이 방법은 위험성이 커서 긴가 극장판부터는 스텝이 밑에서 직접 흙과 플라스틱 칩을 뿌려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역시 폭약에 이길 수 없듯 박력은 떨어지지만 반대로 폭약이 제일 박력 넘치는 만큼 그 폭음에 스턴트맨의 정신을 갉아먹는 수준도 제일이었다고. 폭약을 이용한 착지 장면과 함께 가이아를 대표하는 것 중 하나가 에너지를 모아 머리에서 채찍 같은 형태의 광선을 쏘는 포톤 엣지로 명칭도 그렇고 극중에서도 빛의 칼날이라 언급되지만 연출상으론 칼날보단 채찍에 더 가까운데 한국에선 이러한 포즈 때문에 사물놀이 빔이나 심하면 탈모 빔이라 부르며 놀렸다고 한다.
현재는 변신할 때 울트라맨의 이름을 외치는 게 기본이지만 쇼와 울트라맨 이후에는 이름을 외치며 변신하는 장면이 대폭 축소되었다가 가이아에 와서 다시 부활하게 되었는데, 이는 타카야마 가무역의 요시오카 타케시가 변신 도구인 에스플렌더를 아무리 봐도 시멘트를 바를 때 쓰는 그거로 보여서 이걸로 변신해도 폼이 날 것 같지 않아 스태프와 상의하여 울트라맨 타로처럼 구호를 외치며 변신하는 연출을 추가하자고 직접 제안하게 된 것이라고 하며, 이때 하고 소리를 지르는 변신 연출이 인상적이어서 이후 울트라맨들도 변신할 때 이름을 외치게 하는 큰 영향을 주었다. 물론 아굴의 경우 발음도 발음이지만 당시 후지미야 히로야 역의 타카노 하세이의 연기력 문제로 요시오카의 발성과 비교하면 굉장히 매가리 없는 발성으로 확 깬다. 인간을 파멸시키려고 하는 알 수 없는 거대한 의지이며 지구의 괴수를 흉포화시키거나 웜홀을 만들어 외계 괴수를 지구로 보내거나 컴퓨터를 해킹해서 정보를 입수하는 등 의지가 있는 것처럼 지능적인 수법을 보여주는데, 지구인같이 약육강식의 섭리로 타인의 자원을 빼앗는 존재를 우주를 좀먹는 병원체로 규정하고 공격하는 우주의 백신 같은 존재라고 한다. 최종 보스로 나오는 근원 파멸천사 조그는 설정상 근원적 파멸초래체에 가장 가까운 존재라고 하지만 조그의 정체는 여전히 불명이라 조그가 파멸초래체 그 자체인지 아님 그의 의지를 가진 일부인지는 알 수 없지만 조그를 해치우고는 평화가 찾아왔다는 말을 들어보면 조그가 파멸초래체 그 자체라고 봐도 무방하다. 근원 파멸천사 조그는 울트라 시리즈 최초의 여성형 최종 보스로 성스러운 빛과 함께 나타난 거대한 몸과 후광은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하며 천사라는 이명에 걸맞게 고풍스럽고 우아한 몸짓을 선보이고, 괴수적인 모습으로 변한 제이 형태는 팔이 달린 그리폰과 같은 모습과 고층 빌딩을 짓밟아 부숴버리는 압도적인 거체, 날아오는 가이아와 아굴을 손톱으로 튕겨내는 압도적인 힘을 자랑하지만 근원 파멸천사라는 이명에 걸맞지 않은 허망한 최후를 맞이했는데, 이는 부활한 가이아와 아굴이 강해진 것을 보여주기 위한 연출이지만 명색이 최종 보스인데 너무 허망하게 최후를 맞이하여 실망한 팬들이 적지 않다고. 이 때문에 제일 형태가 최종 보스다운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포스를 뿜어낸 거에 비해 제이 형태가 합체광선에 간단히 당해버렸다는 점 때문에 포스가 급감했다는 의견이 많으며, 제이 형태의 울음소리까지 일 형태의 여자 비명소리를 그대로 사용하는 바람에 남성미 철철 넘치는 괴수스러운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울음소리의 캡이 너무 크다는 점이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다. 조그 제이 형태의 신장 육백육십육 미터, 몸무게 육십육만 톤으로 신약 성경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첫 번째 짐승을 가리키는 숫자로 맞춰져 있는데, 근원적 파멸초래체가 정말 그 자체인 걸 생각하면 제작진들이 성경에서 많은 설정을 가져온 것을 알 수 있다.
아하!
울트라맨 티가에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희대의 걸작으로 인정받으며 특수 촬영과 연출면에선 시리즈 역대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닌 작품으로 울트라맨 트리거 방영 전까지 이십 년 넘게 울트라 시리즈 역대 최고의 매출을 올렸으며 최초의 다중 울트라맨 체제, 대하 드라마성 전개, 극강의 특수 촬영 연출로 TDG 삼연작의 마지막, 그리고 이십 세기 울트라 시리즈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방영 당시 주인공인 가무가 히로인 사사키 아츠코보다 후지미야와의 접점이 더 많다 보니 여성 팬덤에서 둘의 커플링이 인기였으며 비엘 커플링에 매우 부정적인 골수 팬들도
원작이 그러니까 가이아는 어쩔 수 없지.
하고 라이트한 묘사 정도는 인정해줬다고. 후속작에서 가이아가 재출연하는 경우가 있지만 모두 평행세계의 가이아에 불과하며 정식 세계관의 가이아와 아굴은 오브이에이의 파멸 해신 가크좀을 물리치는 것으로 그 임무를 모두 완료했다고 한다. 츠부라야 프로덕션 하면 예산 생각 안하고 돈을 써대는 회사로 유명한데 한국에서도 미친 회사라고 불리게 된 이유도 가이아가 재조명되었기 때문으로 세세하게 움직이는 미니어처에다 괴수가 나오지 않았는데도 대여섯 개의 건물과 고가도로가 무너지며 어느 정도 예산을 아끼는 최종전에서도 조그가 도시를 부수며 돌진하다 온몸이 터져 죽는 등 처음부터 끝까지 제작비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보여주고 싶은 연출은 다 보여주는 바람에 미친 회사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었다. 첫 방영한 일 화 제작비로 일억 엔을 때려 붓기도 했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로 예산을 투자해 제작한 울트라맨 가이아는 라이센스 비용이나 완구 판매 수익으로 촬영비를 회수했던 티가와 다이나와 달리 촬영비가 너무 들어가면서 경영에 타격을 입는 바람에 울트라맨 코스모스를 준비할 때까지 일 년의 blank가 발생했다. 가이아는 해외에서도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데 특히 엄청난 특촬 기술을 할리우드에서 눈여겨본 것인지 미국의 명감독 올리버 스톤이 가이아를 직접 할리우드화 시키겠다는 의사를 츠부라야에 직접 타진했으나 츠부라야는 가이아를 지금의 형태로 남기겠다며 그의 제안을 거절하였다. 국내에서는 이천십 년 일월 대원계열에서 방송되었는데 울트라 시리즈 사상 최초로 localizing 없이 방영되었지만 주인공인 타카야마 가무만큼은 이름이 카무로 바뀌었으며 울트라맨 아굴 또한 울트라맨 아구르로 localizing 되었다. 더빙 퀄리티에 말이 많은 대원에서 방영하였지만 더빙에 대한 평가는 괜찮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준수한 수준이다. 티가와 다이나의 신세대 계승작인 트리거와 데커가 나온 만큼 다음 작품으로 가이아의 신세대 계승작이 나올 거라 기대한 팬들이 많았지만 정작 나온 것은 울트라맨 블레이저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작품이 나왔는데 사실 이는 츠부라야의 사장 나가타케 마사유키에 의해 무산된 것으로 같이 식사를 하자며 블레이저의 감독 타구치 키요타카를 부른 마사유키는 타구치씨, 다음 작품의 주감독을 맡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신세대 가이아는 제가 맡게 되는 건가요?
네, 원래는 그렇게 되겠지만 솔직히 가이아는 지금으로선 사치스러운 작품이고 지금의 티비 시리즈 제작 상황으로는 도저히 그 작품을 뛰어넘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신세대 가이아의 제작이 무산되고 아예 새로운 작품이 제작된 것이다. 이런 대화 내용이 공개되며 불만을 나타내는 팬들도 있었지만 가이아 촬영 당시의 특촬 기술과 미니어처의 퀄리티, 오십일 화나 되는 장편 에피소드를 이쿨 정도의 짧은 화수 안에 담는 건 무리이기에 지금으로선 신세대 가이아는 제작하기 힘들 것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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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천이십 년 사월 타카야마 가무역의 요시오카 타케시가 옷장 정리를 하다 발견한 본작품의 최초 기획서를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했는데 기획 단계에서의 임시 제목은 울트라맨 구십팔이었으며 상당수의 설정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물론 영화, 드라마 같은 작품의 기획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고 초기 기획 단계에선 대부분 가제를 사용하는 게 보통이므로 초기 기획서만을 근거로
사실 울트라맨 가이아의 원래 제목은 울트라맨 구십팔이다.
라는 식으로 표현하는 건 틀린 말이니 주의하도록 하자.